이천이십사 년 하이브리드 본딩 논문 분석입니다.
저는 인하대학교 금속 반도체 소재 및 첨단 제조 공정 연구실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래는 연락처와 제가 하는 일이 되겠습니다.
에이치비엠에 대한 디투더블유 하이브리드 bonding에 대한 해결해야 될 문제를 설명하는 논문으로 AMAT하고 BESI에서 했는데 AMAT에서 발표한 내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엔비디아하고 에이엠디에서 쓰여가고 있는 HBM A 시리즈는 에이치비엠 투이, H 시리즈는 에이치비엠 쓰리, 비백은 에이치비엠 쓰리, 비백은 에이치비엠 쓰리, 그 용량이 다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에이치비엠에서 여기 보시면 이제 TCB bonding 프로세스에 들어가는 업체하고 하이브리드 bonding에서 들어가는 업체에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장비들, 이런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논문은 이제 HBM 같은 die stacking을 하는 하이브리드 bonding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요거는 앞에서 올린 그 AMAT와 BESI의 장비에서 내용, 한 내용과 거의 비슷합니다. 이 백서는 에이치비, 에이치비씨하고 에이치비엠에 관해서 이제 주로 얘기가 나오고, HBM 용량은 TCB bonding을 사용해서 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다가 이제 디투더블유 bonding으로 가는 그런 거에 대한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투더블유 하이브리드 bonding에는 향상된 성능, 열방출, 감소된 stack 높이가 포함되고, 한 층의 die가 target 웨이퍼에 접합된 후에 target 웨이퍼 표면을 다시 준비한 다음에 Dlet chiplet의 다른 층으로 디투더블유를 접합하여 stack을 구축하는 과정을 반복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더블유 투 더블유 bonding에 대해서 비해서 다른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coughs> Co-optimization은 네 개의 co-optimization으로 구성된 엠에스씨오라는 시뮬레이션 플랫폼을 구축하여서 이런 사전에 시뮬레이션 통해 가지고 그 좋은 결과를 찾아낼 수 있는 그런 방식이 도입됐습니다. 새로 개발한 거죠. 좀 더 편해지게. <clears throat> 그림 일은 템에 맞게 보정된 through process 구조를 에뮬레이션 하는 걸 보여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alibration된 하이브리드 bonding HBM 구조는 현재 진행 중인 열기계 시뮬레이션에 사용됩니다.
그리고 실리콘 die와 micro bump 및 하이브리드 bonding interconnection의 열 저항을 비교하기 위해서 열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해석한 게 micro bump에 비해서 사십칠 퍼센트 낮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삼 세대 HBM 십이 단으로 구성되어 있고 사 세대는 십육 단으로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림 삼에서 볼 수 있듯이 TC bonding에서 stack 수를 십이에서 십육 단으로 늘리면 최대 온도가 이십 도씨 증가합니다. 이는 stack의 전력 증가, 열 증가 때문입니다. micro bump에 비해 <clears throat> 열 저항이 사십 퍼센트 낮은 것은 십육 단 경우에 최고 온도를 팔 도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HBM stack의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 전력 감사, 추가적인 최적화가 필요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HBM stacking을 하이브리드 본딩 공정은 TSV formation 하는 component wafer와 substrate wafer의 경우에 각각 공정을 수행하고 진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티에스브이를 형성하고 거기에 이제 그 debonding 한 다음에 위아래를 붙이는 그런 공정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웨이퍼는 이제 다중 stack의 경우에서는 오십 마이크로 이하의 거를 사용하고 티에스브이가 이제 위아래로 연결하는 데 필요한 거가 됩니다. 그래서 후면 damascene process를 필요할 때 logic device보다 더 복잡한 게 에이치비엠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Multi-stack hybrid bonding은 전면 damascene 공정 후에 얇은 웨이퍼를 지원하기 위해서 티비디비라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Temporary carrier. 그러나 임시 캐리어 접착제는 후속 단계에서 진공 공정이나 고온에 노출되기 때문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옆면을 보기에 코팅 재료의 얇은 희생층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웨이퍼를 얇게 만들고 후면 비화와 backside via rear 공정을 통해 노출됩니다. BVR 화학적 기계적 평탄화는 CMP 공정의 정밀한 제어는 구리 침투 및 파손을 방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뒷면 구리 패드를 만들기 위해서 뒷면에 다마스쿠스 공정이 이어지고 전면과 후면의 공정을 모두 완료한 후에 캐리어가 웨이퍼 전면에서 분리되고 singulation이 발생합니다.
Litho 기반 플라즈마 dicing은 die singulation에 선호되는 방법이지만 금속 구조가 없는 깨끗한 dicing rail이 필요합니다. 테이프 접착제의 신중한 선택은 쉬운 세척과 접착 표면의 호화성을 보장하기 위해 필요합니다. 전반적으로 에이치비 적층을 위한 공정 흐름에는 얇은 웨이퍼 처리, 티에스비 형성, 후면 damascene 공정, 그리고 적절한 접착제 선택을 포함한 여러 단계와 과제가 포함됩니다. <clears throat> 하이브리드 bonding의 도전 과제는 그 하이브리드 bonding, bonding이 많은 이점을 제공하지만 이제 해결될 게 많습니다. 그래서 연마된 유전체 표면을 보장하고 구리 화학적, 구리의 화학적 기계적 평탄화 profile을 제어해서 최적의 결합이 달성되는 것이 포함됩니다. <clears throat> 그림과 같이 최적의 모양을 만들고 표면 접착에 의한 최적의 지형을 만들고 청소 및 activation 단계가 중요합니다. 플라즈마 활성화 및 수화를 통한 유전체 표면의 적절한 처리는 친수 결합이 필요합니다. 결합을 위해서 이제 필요합니다. 재료 etching과 sputtering을 최소화하기 위해 신중한 공정 조건을 선택해야 합니다. 청결도는 매우 중요한데, 이 기본적으로 singulation 문제하고 플라즈마 환경에 노출됐을 때 테이프에서 유기화합물이 발생되는 거를 그 방지해야 되고, 그리고 최적의 정리적 성능을 달성하기 위해서 그 정밀한 정렬이 필요한 게 <clears throat> 특징입니다. Process co-optimization은 하이브리드 bonding에서 이상적인 평탄화 지형, 평탄화와 지형을 달성하기 위해 수행됩니다. 여기에는 PV barrier, CU liner, <coughs> ECD, 씨유씨엠피 같은 공정을 고려합니다. <clears throat> 그 표면 지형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열청, 열팽창 특성이 그래서 높이를 적당히 조절해야 되고, 그 표면의 물질을 제거하고 dicing을 하는, 그러니까 씨유의 돌출을 없애고, 그리고 씨유가 그 에스아이오투에 비해서 더 팽창하니까 일부를 깎아내서 팽창률을 맞추는 dicing량이 대략 오 나노 이하로 돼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post bonding annealing을 통해서 열 팽창 중에 서로 접착 상태를 유지하고 최적의 평탄을 달성하고 지형을 제어함으로써 성공적인 하이브리드 bonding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표면 활성화는 그 입자가 없는 유전체 표면의 활성화, 입자가 없는 표면의 영향, 티투더블유 하이브리드 bonding에서의 queue time 대기 시간의 영향에 대해서 조사가 됐습니다. <coughs> 더블유 투 더블유 bonding에 비해서 dicing 및 singulate 가공 중에 유연한 유기테이프 또는 유기접착제가 있는 캐리어 웨이퍼를 사용하기 때문에 더 까다롭습니다. 플라즈마 활성화는 실란올기를 표면에 도입하여 에스아이오투 또는 에스아이씨엔이 같은 친수, 유전체 친수성을 향상시키는 데 효과적인 게 입증됐습니다. 그리고 뭐 접촉각의 문제 이런 거는 앞에서 설명해서 동일한 내용이라고, 다른 논문에서 설명해서 동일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활성화하고 bonding 사이에 queue time을 정밀하게 제어하는 게 최적화 bonding에서 중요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결함 관리는 입자 발생에 대한 엄격한 제어가 필요하고 철저한 습식 세척 공정이 필요합니다. Dicing 후에 청소가 충분하지 않으면 테이프나 die 측벽에 입자가 남을 수, 남을 수 있으며 이로 인해 die 표면에 떨어져 나가 가장자리 근처에 공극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이건 웨이퍼 bonder의 <clears throat> 헤드에 관한 내용인데, bond는 front 전파해야 되고 이 접촉 면적과 이러한 현상이 발생되는 속도를 고려해야 되고, bonding 중에는 bond front 전파가 한 번만 있어야 됩니다. 그림 팔과 같이 모서리 전체 가장자리 또는 die 중심이 bonding이 있는데, die 중심이 가장 적용이 가능한 방법이고, 앞에 두 가지 모서리하고 전체 가장자리는 die를 조작한 엑스와이지 die를 조작하는 동시에 die bonder가 설계되지 않았거나 과도한 조작으로 인해 처리량 수준을 목표로 할 만큼 효율적이지 않은 경우에 세타를 보상하기 때문에 사용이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Die 두께, die 크기, die 종횡비에 대한 문제인데, 종횡비가 높은 그림 구 D는 bond front가 die의 뒤쪽으로 일방적으로 발생하기 시작하여 die scaling 효과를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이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bond front 전파는 공기 포착을 통한 void 형성, void 형성 또는 수분 형성을 통한 엣지 박리와 die scaling, die stretch 또는 수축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효과는 die stack, stack die가 있을 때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충격이 커집니다. 그래서 십육 단 이상의 경우에는 좀 더 악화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HB 특성으로 인한 die 재료의 조합과 다양한 유전체 및 각각의 두께를 각각의 두께를 결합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die handling tooling은 die handling tool에 대한 그런 이러한 기준을 충족하도록 설계해야 됩니다. 이와 같이 die 성형에서 자유도를 제공할 수 있는 도구는 동일한 die 크기에 대해 파라미터를 변화시킴으로써 상이한 정도의 성형을 얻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서 그림 십에서와 같이 <clears throat> 그 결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림 십의 그림에서 왼쪽은 die 성형을 수행할 수 있지만 동적 조공정을 제공하지 않는 대체 도구 설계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더 나은 결과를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Die stacking에 의한 공정 흐름은 부분적으로 채워진 웨이퍼가 습식 세척, 플라즈마 활성화 및 친수화 bonder로 빠져나가고 들어가야 합니다. 이는 해결될 두 가지 요인을 제기합니다. 첫째는 파집된 웨이퍼, 기판 웨이퍼는 이제 접착된 die로 인해 발생하는 다른 변형을 가지므로 웨이퍼 전체의 잠재적인 다른 높이를 초래하고, 접합 높이가 이제 마이크로 영역에서도 힘으로 인해 물리적으로 변경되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해결 방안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bonder는 성공적인 bonding을 수행할 수 있도록 Z축의 새로운 접점을 정확하게 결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솔루션은 bond head 주변과 내부의 고급 강화 가드이어 및 센서를 개발과 결합된 고급 알고리즘을 개발이 되어야 됩니다.